크리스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오늘 제가 영화 보고 친구들과 교보문고에서 책을 하나 샀는데 어떤 것을 샀냐면 이거 이 새로운 책인데 12시에 라면을 끓인다는 것 이라는 책인데 누가 쓰셨냐면 건다이 서재희 작가님이 썼는데 아직 제가 읽지는 못했는데 뒷면에 뭐라 써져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clears throat> 뭐라 써져 있냐? 허기진 일상 속에서 가끔은 혼자 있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부대끼는 일상 속에서 상처받고 마음이 지쳐갈 때는 생각입니다. 여전히 인간관계는 어렵고 혼자는 서럽습니다. 외로움은 그리움이 되고 그리움은 때로 상실감을 가져옵니다. 그럴 때 나는 허기가 집니다. 이제 주위의 사람들도 배불리 밥을 사 먹을 돈도 있는데 나는 허기집니다. 라는 책인데 어떠세요? 읽고 싶죠? 그러면 이걸 교보문고에 팔아요. 얼마냐면 이게 <clears throat> 여기 얼마냐면 각 13,500원이고 이것도 제가 샀는데 <laughs> 이거는 책갈피예요. <laughs> 이거를 사면 이거랑 같이 세트로 오거든요. 그거 원하는 것을 고르면 되고요. 이 책갈피는 제가 책갈피가 없어서 갖고 싶고 사고 싶은 것이었는데 이게 워낙 제가 좋아하는 이거 소지품이고 뽑으라고 하면 이걸 제일 뽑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걸 제가 소중히 보관할 거고 소중히 보관할 거예요. 그리고 예아티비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저 크리스탈도 아직 <clears throat> 구독 못 누르신 분들은 빨리 누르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만나요. 안녕!